다른 동물은 다 제가 찍은 사진을 보고 그립니다. 그런데 사향노루 사진이, 제가 찍은 사진이 거의 없다 보니까 책을 보고 그릴 수밖에 없는 거죠. 이 책이라든가 논문은 다 해외 자료잖아요. 우리나라 실정하고 서식지하고 안 맞다는 거죠. 그러니까 자료가 부족한 게 아니고 제 경험이 부족하다는 거죠.
사향노루는 그가 쓰려는 야생동물 도감에 비어있는 마지막 페이지입니다.
사향노루는 과거에 전남 목포 지역까지 포함될 정도로 굉장히 넓게 또 흔하게 서식했던 야생동물이지만은 사향이라는 한약재를 구하기 위해서 밀렵이 폭넓게 이루어짐으로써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사라져간 대표적인 야생동물입니다.
DMZ와 민통선 이북 지역에 20여 마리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사향노루. 70년대 들어서면서 그 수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. 수컷의 생식기 쪽에 있는 향선낭에서 추출하는 사향은 고급 약재와 향수의 원료로 쓰였는데요. 그 사향을 얻기 위해 자행되었던 무분별한 밀렵 때문입니다. 해발 1000m 이상의 높은 산악지대에 산다는 사향노루. 그 흔적을 찾아 나섰는데요.
와, 여기 있잖아. 여기, 여기. 똥이 있다고. 신봤다. 아하, 사향노루 똥입니다. 사향노루 똥. 요렇게 많은 양을 예쁘게 한 자리에 소복히 살아놓는 요런 게 보기 힘들다는 거죠. 똥 보고 이거 뭐 감탄하는 게 조금 뭐 이상하긴 한데 제 입장에서는 아주 기뻐요. 기분이 좋아요. 사향노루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 딱 한 번 정면으로 딱 한 번 나오고 찰나라도 괜찮다 이거죠. 마주치기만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죠.
사향노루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. 그의 가슴이 뜁니다. 겨울산의 해는 짧고 이대로 돌아서기엔 너무나 아쉬운 하루죠.
해질 무렵과 동이 틀 무렵, 사향노루가 주로 먹이 활동을 하는 시간입니다. 이 흔적의 주인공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? 어쩌면 이 숲 어딘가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진 않을까요?